아, 조규성 그만 잘해 제발. 오, 라흐마니. 오, 야, 수비 보강했어. 자, 이거는 이제 컵 경기죠. 프랑스 컵 경기. 상대는 트루아고요. 옛날에 석현준 씨가 있던. 이거 빠시 할게요. 빠시 합시다. 아, 3대1 승리 좋아요. 와, 두트트릭, 두의 해트트릭. 오늘 칼라브리아 29분에 퇴장당했는데도 3대1로 이겼네. 겨울 이적 시장은 빨리빨리 넘겨봅시다. 아, 제발 아무도 가지 마라. 올해 감독상 같은 것도 있네? 아, 펩이구나. <laughs> 몽펠리에전도 건너뛰어줍시다. 2대1로 몽펠리에 이겨주고 1월달은 다 건너뛸게요. 자, 인도 4대0 승리, 컵 경기도 1대0 승리, 팔레스타인도 4대0 승리. 좋다. 야, 1월 전승. 오! 미토마! <laughs> 잠깐, 미토마가 왔는데? 아니 이게 한일 합작이. 야, 미토마가 왔네. 야, 로버트슨 토트넘 갔다. 그러게 테리에 나갔나? 그러게 7번을 받았네? 그래도 테리에 나가고 미토마 정도면 나쁘지 않은 대체를 나쁘지 않게 했네. 9일이만 안 나갔으면 되거든요. 자, 누누 멘데스 맨유. PSG가 약해지는 건 우리한테 아주 좋아요. 야, 곤살로 하무스 라이프치히 갔다. 마즈라위 나폴리, 임모빌레 토트넘. 누누 멘데스 결국 갔네요. 누누 멘데스 갔다. 야, 이삭이 노팅엄을 갔는데? 야, 마갈량 어디가? 자, 과연 누가 떠났을지. 일단 우리는 미토마가 제일 최신 소식이고요. 아, 9일이 있네 있어. 오, 이러면은 보강만 했는데 오히려. 오, 좋다. 일단 키퍼 망당다 있고요. 게이루, 라흐마니, 나이스. 라흐마니. 칼라브리아 그대로 있고, 마티치 있고, 뭐 미토마. 오, 야, 이러면 살라 대신 미토마 쓰겠네. 오, 이게 원래 테리에였거든요. 테리에가 나가고 미토마가 왔어요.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딱히 유출 없이 잘 데려왔는데 오히려 보강 느낌인데 진짜. 그래, 팀이 잘 나가니까 이렇게 투자해주잖아 팀에서. 오! 야, PSG랑 승점 많이 줄였다. 야, 6점밖에 차이 안 나요 이제. 지금 보강도 잘했기 때문에 이 우승 가능성 생각보다 높아요. 자, 미토마랑 라흐마니가 합류했고요. 야, 이제 그래도 이제 평균 오버롤이 80은 된다잉. 어? 좋다. 가보자. 가자, 뚜에. 뒤로. 크로스. 오! 아, 까비. 요, 스타들은 원정 무패인데? 그렇지. 여기, 그렇지. 슛!
또 골대야.
아, 진짜. 오, 골대. 가자. 되냐? 오, 미토마. 슛! 오, 한일 합작. 허허. 배준호와 미토마의 조합이고요. 챔스 가면, 아, 재계약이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챔스 가면 좀 big name 영입하고 했으면 좋겠다.
그렇지! 불이죠! 나이스! 아, 좋다. 오늘 배준호 2어시? 저기 눈 많이 쌓였다. 야, 잘 봤죠? 이거 진짜 제법 배준호 선수 실제 플레이랑 제법 비슷하다니까 뭔가? 오! 와, 누가 막은 거야 이거? 오이구 이구 이구 난리 났네. <laughs> 역습 가자. 두해야. 그렇지. 오, 흘려주기. 우와! 우와! 가자! 제발! 가자! 이거는 넣어야 돼. 흡! 아! 아, 이거 너무 좋았는데 이걸 못 넣네? 흘려주는 거 기가 막혔는데. 자, 일단 리그는 지금, 오, 생각해보니까 리그 꽤 연승 중 아닌가? 가자, 두해야. 그렇지! 여기. 아웃 프론트! 는 아니고, 아, 아깝다. 자, 어쨌든 오늘 배준호의 2어시스트로 승리합니다. 오, 미토마 나쁘지 않은데. 자, 여전히 6점 차고요. 그래도 3등이랑은 꽤 벌렸네. 자, 현재 912가 득점왕 중이고요. 이게 맞지. 배준호 그래도 8등이야. 9골이나 넣었어. 텐텐 하겠는데? 일단 12어시로 리그 어시스트 1등이고요. 야, 912도 대단하다. 14골 9어시. 최근에 스타드렌이 오, 매서워요. 11월도 전승이었네? 10월도 사실 PSG전 빼고는 다 전승이었고, 와, 최근에 1무 1패하고 나머지 다 이겼어. 뭐야. 자, 그리고 이번 경기는 마르세유전입니다. 자, 마르세유전 가봅시다. 마르세유 리그 5위 빡센 팀이 조인. 아, 팀 좋다 진짜. 볼 때마다. 나쁘지 않아 진짜. 그렇지, 제껴주고. 이거는 경고 줘라. 그렇지, 이거지. 와, 야, 저 어시 냄새 잘 맡는다 배준호. 와, 잘한다 진짜. 팀이 진짜 지금 딱히 모자란 곳이 없어. 그나마 망당다랑 마티치의 나이? 야, 전방압박 뭐야? 나이스. 그렇지. 미토마 아래로. 아래로 가지. 아, 하지만 와, 배준호가 다 만들어줘 진짜. 미토마 익숙한 얼굴? 미토마 마르세유에서 넘어왔나 보네? 미토마 배준호는 호미 조합하면 되겠다. 호미. 배구 2배 호미. 안돼! 야, 비티냐가 왜 여기 있어? 아, 그 비티냐가 아니구나. 그죠? 우와, 미토마 좋았다. 이야, 기가 막혔고 이거지. 미토마, 배준호, 912로 이어지는 너무 좋은 골이었죠.
도대체 왜 그동안 테리에 안 쓰고, 진짜 이게 뭐가 있었나봐. 테리에 바로 방출시킨 거 보면 테리에랑 뭐가 있었나봐. 이 악물고 테리에 안 쓰고 그 67다리 살라 썼었잖아. 미토마 오니까 미토마는 계속 쓰네. 오, 라흐마니 뭐야 방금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 자, 어쨌든 이번 경기도 3대1로 승리하는 스타드렌. 자, 유로파리그 16강이 아니라 플레이오프죠. 플레이오프 미트윌란과의 경기입니다. 미트윌란에 이한범이랑 조규성 있으려나? 있었으면 좋겠다. 묻힌 코리안 더비. 자, 미트윌란과의 경기 가봅시다. 오늘 약간 로테 돌렸네. 살라 나오네. 아씨, 살라 그만 좀 나와 그냥. 국대에서 안 만나고 유로파리그에서 한국 선수 만나니까 좀 새롭네. 오! 이야! 뭐 축구화를 왜 보여주냐? 뭐야 이건? 무슨 각도야 이게? 와, 뚜에 좋다. 오, 두에야. 크로스. 우와! 아, 아깝다. 아, 두에 좋았다. 여기 줘야지. 그렇지. 그 마지막 패스까지 뿌리죠. 아, 이거 너무 좋았는데. 우와. 오, 와, 9일이 뭐야? 이건 놀랍다. 놀라워 진짜. 빅클럽에서 데려가는 거 아니냐? 이게 뭐야? 진짜 진짜 고급 기술이네. 오, 규성이 형 때려! 우와! 이야, 조규성! 오, 잘한다, 조규성. 오, 두 명 앞에 두고 그냥 마무리. 좋다. <laughs> 아, 좋다. 야, 규성이 형이 골 넣어주네. 걷어. 오, 조규성 개무섭네, 진짜. 와, 조규성 뭐야, 이게. 어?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겨야 돼. 홈에선 잡아야지. 새로운 포지션 LW 됐어요. 미토마. 결국 미토마 투입하는구나, 감독님이. 그렇지! 다시 앞서가는 스타드렌! 이게 맞지? 어휴, 그냥. 아, 왼발로 마무리. 어? 3대3? 잠깐만. 유로파 16강은 가야지. 그렇지! 위기의 순간에 배준호가 두두둥장! 나이스! 이거지! 뭐 이게 무슨 게임이야 도대체. 4대3. 4대3? 어?
어? 오, 다행이다. 와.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좋다, 좋다. 걷어, 걷어, 걷어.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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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와, 힘들었다. 와, 4대3으로 겨우 승리하는 스타드렌. 자, 랑스전 건너뛰고요. 바로 미트윌란 만나러 갑시다. 아, 왜 오늘도 살라 선발이요. 아, 왜 이렇게 로테를 돌려. 이거 이겨야 되는데. 오, 조규성 무서워요. 조규성 무서워요. 조규성 뛴다. 가운데 조규성 막아. 안 돼. 와, 잘 막았다. 오, 이한범 나왔다 오늘은. 안 돼. 와, 조규성 잘한다 근데. 야, 이게 역대 그 만나본 한국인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진짜. 오, 그렇지. 기가 막혔. 왜 이렇게 진짜 기가 막혔는데. 뚝배기 나이스. 그렇지. 다시 앞서가는 스타드렌. 또 9일이야? 또 조규성이야? 뭐, 왜 이렇게 잘해 조규성. 그만 잘해요 규성이 형. 우리 올라가야 돼요. 조규성 멀티골. 아, 미트윌란이랑, 아, 근데 재밌긴 하다. 아, 근데 경기가 재밌긴 하다. 어? 이게 중립 팬들 입장에서 봤을 땐 개꿀잼 경기긴 해. 이게 정신병 경기지 사실. 나 연장 가면 체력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서 연장 안 가는 거야? 아니, 유리의 유럽 대항전 여기서 끝날 순 없어. 반칙 반칙. 이거는 퇴장 줘라. 이건 퇴장 줄만하지 않냐? 우. 자, 그래도 굉장히 좋은 위치. 이건 진짜 유효슛이라도. 나이스! 그렇지, 게이로! 이거지! 나이스! 어우. 다시 동점. 아, 이게 무슨 경기야, 지금 두 경기 연속. 진짜 잘 쳤다. 와. 왔다. 그렇지! 가자! 912! 912! 912! 912! 912! 우와! 누구야? 뚜에! 뚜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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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로! 역전골! 오늘의 주인공은 하파엘 게이로입니다. 와, 이게 무슨 경기야 도대체?
근데 스타들은 진짜 잘 만들긴 한다, 골을. 만드는 과정이 진짜 아름다워. 1, 2차전 합쳐서 지금 13골이 나왔어, 13골이. 안 돼! 조기성 그만 잘해, 제발! 해트트릭! 이거 연장 가나, 진짜? 와, 조기성 해트트릭이야. 아, 규성이 형. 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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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두에! 이게 뭐야. 자, 다시 앞서 나가는 스타드렌. 무슨 두 경기에서 15골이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수비. 와, 진짜 너무 힘들었다. 와. 스타드렌이 총합 스코어 8대7로 유로파리그 16강에 진출합니다. 8대7. 와, 진짜 미친 경기였다. 미친 경기. 진짜 역사에 남을 경기였다, 진짜. 자, 유로파리그 16강 플레이오프 결과입니다. 토트넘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스타드렌, 뉴캐슬, 베식타스, 라치오, 아약스, 맨시티, 그리고 라이프치히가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스타드렌의 16강 상대는요, 영보이스네요. 오, 개꿀. 와, 토트넘이랑 아탈란타 붙는다. 오, 라치오랑 유벤투스 붙고. 야, 뭐야, 개꿀 대진인데 우리? 나머지는 좀 빡세. 막 맨시티 세비야 만나고 뉴캐슬 모나코 만나고. 오, 좋은데? 야, 영보이스면 진짜 해볼만하다.